자, 안녕하세요. 봉기쌤입니다. 자, 마지막 문항 좀 볼게요. 자, 정오각형을 이제 뱅글뱅글 돕니다. 시계 방향으로 돌고 A에서 출발해요. A에서 출발하는데 짝수가 나오면 두 칸 가고 홀수가 나오면 한 칸 간다 이 말이에요. 근데 A를 출발해서 A에 도착해야 된답니다. 전체는 열 번 던졌고요. 그럼 얘를 뭐 X번 나왔다라고 하면 얘는 십 마이너스 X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요 이제 짝수가 나온 횟수를 X번이라고 하는데 X는 이제 두 칸만큼 이동하는 거니까 이동 횟수가 이엑스 칸이 되겠고 홀수는 한 칸이니까 그냥 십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요게 이제 한 칸씩 움직이니까 일을 곱한다고 한다면은 십 마이너스 X가 움직인 칸입니다. 자, 근데 얘가 자기 자신으로 돌아와야 되니까 다섯 칸, 열 칸, 열다섯 칸 이렇게 오의 배수 형태로 움직여야 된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x 플러스 십이 어, 오 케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어떻습니까? 십도 오의 배수고 얘도 오의 배수니까 x도 오의 배수여야 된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x가 가능한 건 영, 오, 십 이렇게 가능하겠다 이겁니다. 어, 전체가 열 번이니까요. 그래서 x가 열 번입니다. 영 번일 때 열 번 중에 한 번도 안 나왔다. 자, 짝수는 이분의 일에 영. 자, 그럼 홀수는 이분의 일에 십 이렇게 쓰면 되는데 어차피 이게 이분의 일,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십 제곱이라고 퉁쳐도 되겠죠. 그러면 열 번 중에 다섯 번 나온다, 나왔다라고 하면 여기 이분의 일에 어, 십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, 자, 플러스 그럼 열 번 중에 열 번 나왔다라고 쓰면 여기도 이분의 일에 십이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요거 연산을 좀 해볼 건데, 자, 이분의 일의 십 제곱으로 전부 다 묶여 있으니까, 자, 분모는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의 십 제곱이다. 이렇게 천이십사입니다. 자, 십 씨 영은 일이게 되겠고, 자, 십 씨 오 연산을 해야 되겠죠. 자, 십 combination 오 연산을 해보면, 보면 여기는 이제 십, 구, 팔, 칠, 육 이렇게 되겠고, 오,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돼서 이렇게 없애고, 자, 요것도 이렇게 없애면 되겠고, 이니까 여기가 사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삼십육 곱하기 칠 이렇게 되니까 칠, 삼에 이백십에 칠, 육에 사십이가 되겠죠. 그래서 이백오십이. 이게 이백오십이가 되겠고, 자, 플러스 십 씨 십은 일입니다. 일이니까 요만큼만 연산하면 어떻게 될까요? 이의 십 제곱이고 이백오십사가 되겠더라. 그래서 약분을 하면 이의 구 제곱이 되겠고, 자, 백이십칠 이렇게 되겠어요. 그래서 이의 구 제곱분의 백이십칠 여기 있습니다. 여기가 이의 구 제곱분의 백이십칠. 그래서 천천히 연산만 하면 되니까 요거 독립시행의 확률 공부해 놓으셔야 수능에서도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